네, 여러분. 지난번 저와 만난 시간들 어떻게 재미있으셨나요? 네, 저는 여러분이 어떻게 보실지 너무 긴장되고 굉장히 떨렸어요. 그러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도 어김없이 우리 주문을 외치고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주문이 뭐였죠? 네, 맞아요. 내 삶의 주인공은 나야, 나. 네, <laughs> 맞습니다. 그럼 이제 정말 시작해 볼까요? 하나, 둘, 셋. 내 삶의 주인공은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
나야, 나.
<laughs>
<laughs> 네, 여러분. 친절한 현자 씨와 함께하는 Do It Yourself DIY 나만의 삶 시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와! 네, 오늘은 지난번에 연습해보기로 했던 사소한 결정과 그리고 중요한 결정에 대해서 여러분이 직접 참여해주신 이야기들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먼저 사소한 결정. 우리 커피 쿠폰하고 편의점 쿠폰하고 둘 중에 어떤 걸 받고 싶은지 골라보기로 했었어요. 참여해주신 분들 대부분이 커피 쿠폰을 골라주셨습니다. 그 이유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우리 한 분은 이미 가지고 있는 편의점 쿠폰이 있으셨나 봐요. 그래가지고 가지고 있지 않은 커피 쿠폰을 받고 싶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자, 이렇게 우리 모두 각자만의 상황과 자신의 생각에 따라서 무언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연습해 본 것은 중요한 결정이에요. 현자 씨는 주말 동안 강아지들 산책을 다녀오겠다고 계획 세웠었죠. 그래서 제가 키우는 강아지인 셀리와 몽실이 같이 산책도 하고 동네 빵집에도 다녀왔고요. 강아지 아가들 목욕도 시켜줬어요. 이렇게 간만에 선선한 가을바람 쐬니까 저도 기분이 정말 좋더라고요. 네, 이번에는 여러분이 직접 이야기 남겨주신 것들을 함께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위옥남님인데요. 옥남님은 신김치를 송송 썰어서 콩나물 넣고 국 끓여가지고 가족분들과 함께 먹을 예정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저는 신김치가 들어간 그 시원한 콩나물국이라니 생각만 해도 좀 밥 한 두세 공기는 거뜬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리고 걷기 운동도 좀 하고 싶다고 해주셨네요.
또 민정김님은 가족들과 주변 공원에 산책을 가고 싶다고 하셨어요. 그쵸? 옥남님과 민정님 모두 바깥에서 좀 걷고 싶으시다고 해주셨습니다. 다음으로는 위은선님인데요. 은선님은 16일 토요일에 자조 모임에서 하는 숲 걷기 대회에 참여하실 계획이시래요. 와, 이거 성동구에서 하는 행사인가 봐요. 네, 이렇게 좋은 정보를 저희 모두와 함께 나눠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건강한 숲 걷기 대회 안전하게 즐기고 오시길 바랄게요. 또 열조각님은 저희 모두에게 응원과 격려의 말씀을 남겨주셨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앞으로 남은 2회차도 함께 으쌰으쌰 해보자고요. 네, 이렇게 지난 시간 이야기까지 함께 들어봤습니다. 참여해주신 우리 여러분께 골라주신 커피 기프티콘을 선물로 드리도록 할게요. 와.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의 주제는 스스로 결정하는 방법입니다. 순서는 스스로 결정하는 방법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스스로 결정하는 방법 첫 번째, 무엇이 있을까요? 짜잔! 네, 말 그대로 내가 혼자 고민하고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럼 그렇다면 내가 혼자 고민하고 결정하는 방법을 좀 더 자세히 좀 생각해 볼게요. 현자 씨는 이렇게 세 가지 단계로 나누어 보았는데요. 먼저 올바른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정보를 수집하고 그것들을 좀 비교해 봐야 돼요. 마지막에는 이런 정보를 바탕으로 선택을 하는 것이죠. 네, 먼저 올바른 마음 가지기. 내가 선택을 할 때 왜 고민하는지 그 이유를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어떤 쿠폰을 받을지 골라보는 상황을 다시 한번 봐볼게요. 커피 쿠폰을 고를지 아니면 편의점 쿠폰을 고를지 말이에요. 정말 고민되는 거죠. 이때 우리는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아, 나 지금 왜 고민하고 있지? 아, 그래. 나는 이미 편의점 쿠폰을 가지고 있어. 근데 또 편의점 쿠폰을 받아서 먹고 싶은 것을 두 가지를 살지 아니면 커피 쿠폰을 골라서 커피도 마시고 편의점 가서 맛있는 것도 사고 이렇게 할지 고민을 하는 거야. 이렇게 말이죠.
그리고 우리는 완벽한 결정이 없다는 것을 이해해야만 해요. 어떤 선택을 하든 간에 그것이 완벽할 수는 없어요. 때로는 내가 선택한 것에 대해서 후회하기도 하거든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나를 자책해서는 안 돼요. 또 다른 선택지를 미리 고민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내가 선택할 것들 외에 내가 선택할 수 있는 또 다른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아야 해요. 두 번째 단계는 정보를 수집하고 비교하기입니다. 내가 지금 알고 있는 것은 무엇인지 좀 적어봐요. 그리고 앞으로 내가 선택하기 위해 더 알아야 할 것도 찾아봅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본 다음에 새로 알아야 할 정보를 모읍니다. 정보를 이렇게 모았다면 내가 가진 정보들을 살펴보고 어떤 선택이든 각각이 가지고 있는 장점과 단점이 있을 거예요. 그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우리가 파악을 해보는 거죠. 연습을 해볼까요? 현자 씨는 저 원피스를 사고 싶은데 좀 고민이 돼요. 살지 말지 이렇게. 네. 그럴 때 이렇게 이 원피스를 샀을 때 장점과 단점이 무엇이 있는지 적어보는 거예요. 현자 씨가 적은 장점에는 이 원피스가 되게 가격이 싸고 색깔이 노란색으로 너무 예뻐요. 하지만 단점으로는 가격이 싸기 때문에 그만큼의 옷의 질이 좀 떨어질 수 있겠죠. 또 키가 대체로 큰 편인 현자 씨한테는 길이가 좀 짧다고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정리를 해본 다음에 혼자 선택해야 합니다. 정리한 장점과 단점들 중에서 나에게 무엇이 더 중요한지를 고르는 거예요. 아까 그 노란 원피스의 경우에 가격이 싸고 되게 색깔이 예뻤지만 현자 씨는 질이 좋아서 오래 입을 수 있는 옷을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적은 원피스의 장단점 중에서 현자 씨는 단점이 더 중요했던 셈이죠. 그래서 결국에는 그 원피스를 구매하지 않았어요. 이렇게 자신에게 무엇이 더 중요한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모든 선택지를 충분하게, 정말 충분히 생각해서 결정은 항상 신중하게 내려야 해요. 자, 방금 전에는 혼자 생각하고 혼자 결정을 해보는 것이었다면 이번에 알아볼 스스로 결정하는 방법은요. 혼자 결정하기 어려울 땐 주변의 도움을 받는다 입니다.
주변의 도움을 받는다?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바로 이 세 단계를 통해서 우리는 도움을 받아 결정할 수 있어요. 도움받을 범위를 정하고 그 후에 누구에게 도움받을지 찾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도움을 받아서 선택할 수 있어요. 도움받을 범위를 정하기. 내가 혼자 힘으로 선택하기 어려운 일이 있다면 그 일에 대해서 내가 어디부터 어디까지 도움을 받을 것인지 정해야 해요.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최종 선택은 반드시 자신이 하는 것이라는 걸 알아야 해요. 예를 들어 내가 이사를 가려고 해요. 집을 계약해야 하죠. 이때 내가 집을 알아보는 것부터 계약하는 것까지 모두 도움을 받을 것인지, 아니면 집을 구할 지역부터 아파트, 주택, 빌라 이 중에 어디에 살 것인지 거주 형태를 정하는 것까지만 도움을 받을 것인지 정합니다. 이렇게 도움받을 범위를 정했다면 내가 누구에게 도움받을 것인지 아니면 어떤 기관에 도움을 요청할 것인지 찾아야 합니다. 이때 나를 도와줬으면 좋겠는 기관이나 사람이 내가 믿을 만한 사람인지 생각을 해보고 그들이 나를 충분히 지지해 줄 수 있는지 파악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선택해야 하죠. 그래서 배운 것들을 바탕으로 도움을 받을 범위와 날 도와줄 사람을 정했다면 도움을 요청하고 적절한 지원을 받아서 최종 결정은 어떻게? 네, 스스로 내려야 합니다. 우리가 흔히 실수하는 것이 있어요. 스스로 결정하는 것이 무조건 혼자 고민하고 결정해야 한다는 거라고 착각하곤 해요. 하지만 주변의 도움을 받아서 최종 결정을 내가 내리는 것 역시 나의 온전한 선택이기 때문에 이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혼자 고민하고 또는 주변의 도움을 받아서 스스로 결정하지 않으면 그 결정에 따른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우리는 절대 알 수 없어요. 그 결정이 나에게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지 아니면 내가 실패하지는 않을지 이런 것들까지도 우리는 알 수 없다는 거죠. 우리 이번 시간에는 이것을 좀 기억하도록 할게요. 첫 번째, 나를 도와주는 사람 또는 기관은 결정을 나 대신에 내려주지 않습니다.
둘째, 내 선택이 실패할까봐 두려워하지도 마세요. 앞서 말했듯이 결정을 내리지 않으면 그 결과가 어떤지 우린 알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때로는 실패의 경험이 나에게 도움이 되기도 하거든요. 실패는 내가 한 걸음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밑거름이 되어줍니다. 네, 선생님, 한 계절?
네. 네.
네, 여러분, 이번 시간도 여기까지. 네, 너무 짧은 시간이었죠. 하지만 다음 시간도 있으니까요. 이번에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면서 이렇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랜선 친구, 친절한 현자씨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와.
<laughs>
선생님 감사합니다. 이번에 또 되게 어려운 내용인데요. 네, 결정하는 거예요. 결정하는 과정이 엄청 단계가 많네요.
네.
생각해야 될 것도 많고, 네. 그런데 그런 것들을 스스로 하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그렇죠. 어떻게 되든 간에 뭐 도움을 받든 아니면 내가 혼자 하든 간에 결정을 스스로 내려야 한다는 점이 가장 키포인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분들께서 나 결정 잘 못 내리는데, 나 못하겠는데, 어떡하지? 결정을 못하면은 잘못한 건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혹시 이 결정을 해 나가는 과정을 이런 연습해 보는 것도 그럼 도움이 많이 되고 중요한 건가요?
아, 네, 그럼요. 누구나 처음부터 잘하는 법은 없어요. 이 현자 씨도 결정을 내릴 때 때로는 어렵기도 해요. 그래서 주변의 도움을 받기도 하고요. 네, 이렇게 하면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런 거 있었거든요. 저는 여기 내용에서 보시면은 도와줄 기관이나 사람을 찾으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어쨌든 선택은 내가 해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 내가 선택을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이렇게 도움을 주신 선생님한테 제가 어떤 것들을 선택할 수 있어요? 라고 물어봐서 설명해 주시는 것들 중에서 선택을 해보는 것도 좀 쉬운 방법이지 않을까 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네. <laughs>
오늘 너무 수고 많이 하셨고요. 저희 분들이 아마 이 영상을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하시면서 공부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영상을, 네. <laughs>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응원의 한 말씀 해주시고 오늘 요 영상을 마무리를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이 영상을 계속해서 봐주시면서 이렇게 우리가 스스로 결정하는 것에 대해 연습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현자 씨는 여러분이 이렇게 계속해서 영상을 돌려보고 연습하고 하는 과정을 통해 정말 멋진 사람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앞으로도 화이팅! 같이 한번 해봅시다. 네.
네, 화이팅!
<laughs> 화이팅!
오늘의 주인공은 나야나 안 하나요? <laughs> 지금 오늘 연습했는데 <laughs> 마지막에 안 하나요?
마지막에 <laughs> 그러면 <laughs> 마지막에 우리 주문을 한번 다시 외치면서 마음을 다져보도록 할까요?
<laughs> 네.
네, 하나, 둘, 셋. 내 삶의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 <laughs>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다음 3차 시에 또 만나 뵐 건데요. 3차 시 혹시 어떤 내용으로 진행되는지 살짝 말씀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3차 시에는요, 스스로 결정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스스로 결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다면, 이제 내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내 삶을 내가 어떻게 살아가고 싶은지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면 약간 쉬운 결정에서 좀 더 어려운 결정으로 좀 넘어가는 그런 단계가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아, 네. 그러면 3차 시에 또 만나 뵙도록 하고요. 다음 3차 시 뵙기 전까지 네, 건강하시고 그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3차 시에 만나요.